안녕하십니까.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강원 지역 모든 학교의 최신 정보가 학교 알리미로 공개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늘부터 학교 알리미 사이트에 수업 일수와 급식, 졸업생 진로 현황과 방과 후 학교 운영 계획 등 스물여섯 개 항목의 최신 정보를 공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선 학교의 정보 공시 관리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다음 달 춘천과 인제, 속초, 양양의 유치원과 학교 일곱 곳을 대상으로 공시정보 오류를 현장 점검할 계획입니다. 갑작스럽게 나타나 농작물이나 산림에 피해를 주는 외래 해충을 돌발해충이라고 부릅니다. 포근한 날씨 탓에 이 돌발해충들이 겨울에도 죽지 않고 살아남으면서 개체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나뭇가지에 손톱보다 작은 흰색 벌레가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나무 수액을 빨아먹어 수세를 약하게 하고 배설물로 나뭇잎과 과일에 그을음 피해를 주는 미국 선녀벌레입니다. 도내에서는 이런 돌발 외래 해충이 지난 이천십이 년 원주에서 처음 발견된 이후 아홉 개 시군으로 발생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이 헥타르에 그쳤던 갈색 날개 매미충은 이 년 만에 칠십 배가 늘었고 가지 안에 알을 낳아 월동란 제거가 어려운 미국 선녀벌레의 경우 이십 배 증가해 지난해 오백이십이 헥타르에 피해를 입혔습니다. 올해는 개체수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겨울에도 폭설이나 큰 한파가 없다 보니 돌발해충이 낳은 알들이 죽지 않아 높은 부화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초 월동란 조사 결과 백십육 점 오 헥타르로 삼 년 전보다 세 배 증가했고 부화율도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겨울철 가뭄과 이상고온 영향으로 지난해 월동란이 죽지 않아 아마 금년도에도 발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원주 지역의 농가 피해가 전체의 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데 차량 이동이 많은 고속도로와 국도 주변을 중심으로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약충일 때도 차량으로 이동하고 날개를 달렸던 성충도 어, 차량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원주라든가 횡성 같은 경우도 차량 이동이 많은 곳 중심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 처음으로 여섯 개 시군의 돌발해충 예찰 방제단이 시범 운영되고 산림청 등과 협업해 부화율이 팔십 퍼센트 되는 다음 달 중순까지 방제를 모두 끝낼 예정입니다. MBC뉴스 김진아입니다.
제오십사 회 강원도민체육대회가 오늘부터 닷새 동안 주 개최지인 홍천을 비롯한 도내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도민체전에선 강원도 내 열여덟 개 시군에서 만 이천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해 육상과 축구, 테니스 등 서른아홉 개 종목에서 기량을 겨루게 됩니다. 대회 개막에 앞서 어제 홍천군청 광장에선 태백 천제단과 홍천 미악골에서 각각 채화된 성화를 안치하는 행사도 열렸습니다.
올해 일 분기 도내 출생아 수가 이천이백 명에 그쳐 일 분기 기준 역대 최저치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삼월 인구 동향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도내 출생아 수는 총 이천이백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백 명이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 분기 기준으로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특히 인구 천 명당 출생아 수를 의미하는 조출생률도 사상 처음 여섯 명까지 떨어졌지만 이 시기 도내 사망자는 총 삼천 명으로 집계돼 출생, 사망에 의한 인구 자연 감소가 팔백 명에 달했습니다. 통계청은 이 같은 원인으로 출산 기여도가 높은 삼십 대 초반 여성의 인구가 줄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